안녕하세요. 기초용어특강 역사 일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역사 용어를 좀 더 쉽게 설명하면서 역사에 가까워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배울 단어는요, 추대라는 단어입니다. 어, 추대? 좀 생소할 텐데요. 저와 함께 한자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의 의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자는요, 추천할 추자가 되겠습니다. 어, 누군가를 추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자는요, 받들 대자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로 할 사람을요, 추천해가지고 내가 떠받드는 거, 이런 말을 할 때 우리가 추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국어사전적으로도 추대 의미는요, 윗사람으로 떠받듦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추대라는 용어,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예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임원들의 추대로 회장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추대예요. 그럼 내가 회장이 되었는데 어떻게 됐냐면 임원들이 추천해서 거기를 회장으로 떠받들어 준 것이지요. 윗사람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나는 임원들의 추대로 회장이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새로운 위원회의 위원장으로 누가 추대될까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떤 위원회가 있는 거예요. 새로운 위원회가 생겼는데 위원회가 있으니 거기에 위원장이 있겠지요. 그러면 그 위원장에 어떤 사람이 추천을 받아서 윗사람으로 떠받들어질지, 그래서 궁금해서 묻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 후보는 단독으로 추대되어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 사람이 있으면 아무래도 투표나 지지율이 낮을 수가 있을 텐데, 특히 지지율이 낮을 수 있을 텐데 단독으로 추대되다 보니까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던 것이죠. 그렇게 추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생상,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회장이나 높은 자리들을 떠받든다고 할 때, 그 자리에 추천된다고 할 때 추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역사 교과 속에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입니다. 아주 자주 등장하는 문장인데요. 자, 태무친이 있어요. 근데 태무친이 여러 유목민을 통합한 후에요, 칸에 오르는데 그 사람을요, 칭기즈칸으로 추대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태무친이 칭기즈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칸이라는 높은 자리에 올랐으니까 윗사람으로 떠받든다 라고 해서 추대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영국 의회는요, 메리 공주와 윌리엄 삼 세를, 이 두 사람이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을 공동 왕으로, 왕이니까 높은 자리가 되겠죠. 그 높은 자리로 추대한 게 되겠습니다. 이 명예혁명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메리 공주와 윌리엄 삼 세를 공동왕으로 의회가 윗사람으로 떠받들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루이 필리프를 국왕으로 추대하여 입헌군주정을 수립하였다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역시 루이 필리프도 국왕으로 떠받들어져서요. 그 이후에 입헌군주정 세웠다는 얘기 나오고요. 네 번째입니다. 신해혁명과 관련된 부분이죠. 중국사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쑨원을 임시대총통에 추대하고 임시대총통이란 자리에 떠받들고 중화민국의 수립을 선포하였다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다음에 일본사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천황을 신성불가침의 존재로 추대하고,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로 이렇게 드높이고 천황의 절대 권력을 헌법으로 명문화하였다. 그러니까 헌법으로 글자로 써놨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른 문장에 다 보시듯이요. 이 추대라는 건 왕으로 높이거나 혹은 대총통으로 높이거나 칸에 취임하거나 이렇게 지도자로 올릴 때, 추천하고서 떠받들 때 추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추대와 유사한 말이 있는데요. 옹립이라는 단어도 가끔 사용합니다. 이 옹립이라는 단어는요, 말 그대로 임금으로 받들어 모신다는 것입니다. 특정인을 옹립한다, 이런 말도 있을 수 있고요. 특히 역사 교과와 관련된 부분에서는요, 특히 고구려 부흥운동 등과 관련된 부분을 얘기할 때 보장왕의 서자인 안승을 왕으로 옹립하였다라고 되어 있지요. 앞에 보시면 왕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기 때문에 이때는 옹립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참고어가 있는데요. 대관이라는 단어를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대관이라고 하는 거는요, 대관식에서 임금이 왕관을 받아서 머리에 쓰는 것을 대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카롤루스 대제가 서로마 황제로 대관했다라고 얘기할 때요, 지금 교황이 카롤루스 대제에게 서로마 황제로 관을 딱 씌워주는 그런 의미와 관련되겠고요. 나폴레옹 일 세의 대관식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대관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대관이란 말도 결국은 황제나 임금으로서 즉위하는 것과 관련된 것이니까요. 연관된 단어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오늘의 오엑스 퀴즈입니다. 자, 테무친은 여러 유목민을 통합한 후에 칭기즈칸으로 추대되었다. 여러분이 많이 잘 알고 있는 이 칭기즈칸, 바로 테무친이 여러 유목민을 통합한 후에 추대된 후의 명칭이 되겠지요. 따라서 오늘 오엑스 퀴즈의 정답은요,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칭기즈칸과 관련된 문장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